카타르 월드컵 현장 취재에 나와 있는 인터풋볼 김대식 기자입니다. 19일 오전 훈련에는요, 반가운 얼굴이 등장했습니다. 이번 시즌 수원FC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 이승우 선수가 훈련장에 방문했었습니다. 이승우는 선수로서 월드컵에 승선하지는 못했지만 SBS 해설위원 자격으로 카타르를 찾았습니다. 벤투호 선수들은 이제 이승우 선수의 방문을 모르고 있었는데요. 훈련을 시작할 때 이승우 선수가 보이자 반갑게 맞이해줬습니다. 막내인 이강인부터 주장인 손흥민, 김진수, 손준호 같은 선수들 모두 손인사를 건네주면서 훈련이 재밌게 시작됐습니다. 훈련 후 인터뷰에서도 나상호, 조규성이 이승우와 인사를 나눴습니다. 특히 조규성 선수는 이승우 선수와 굉장히 친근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쉽게도 이승우 선수의 얼굴을 보지 못한 선수들도 있었는데요. 황희찬과 윤종규가 오전부터 훈련에서 완전히 열외됐습니다. 두 선수는 좌측 햄스트링에 피로도가 누적되면서 아예 훈련장도 오이지 않았고 실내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부상까지는 아니라고 하는데 두 선수는 오후 훈련도 빠지면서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마스크에 대해서 알게 된 사실이 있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등번호 7번이 새겨진 마스크를 가장 먼저 사용했었는데요. 모든 취재진이 마스크를 가까이서 볼 수는 없었기 때문에 7번이 마스크에 각인된 것처럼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협회 관계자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7번은 스티커였습니다. 이제 마스크에 7번 스티커를 붙인 거였죠. 그래도 7번 스티커가 붙인 마스크를 경기장에서 볼 일은 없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7번 마스크는 피파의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월드컵 관련 규정 때문입니다. 대표팀은 20일에는 휴식에 들어갑니다. 아마 이제 카타르 월드컵에서 가질 처음이자 마지막 휴식인 것 같아요. 하루 휴식을 취한 뒤 벤투호는 21일에 결전지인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 방문합니다. 이제 우루과이전을 앞두고 유일하게 가질 수 있는 적응 시간이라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김대식 기자였습니다.